들은 것은 죽음을 말하니 그 징계를 받은 자가 없도다. 그 징계를 받는 자는 하나님의 참되시다는 것을 인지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라. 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에 너희에게도 목자라고 하셨다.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너희 가서 하나님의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너 엄마가 시킬 때는 엄마 내가 성경 읽게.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엄마가 서아 몇 절이라고 하면은 1, 2, 3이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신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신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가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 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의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네. 자, 1장, 지금 1장부터 3장까지 묵상하고 와닿는 말씀 해주세요.
나 묵상했어. 연우한테 묵상. 연우야, 이거 무슨 뜻이야? 아니야. 봐봐. 이거 무슨 이거 읽어봐. 니고데모?
자, 이한이가 아까 말했던 니고데모.
니고데모?
자, 엄마는 3장 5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버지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번. 됐어.
엄마는 3장 5절이었습니다. 서아는?
어? 3절.
서아는 몇 장 몇 절?
3장.
너도 3장이야?
아니, 3장이야.
서아는 3장.
3장 3절.
힘들지. 3장 3절?
3장 3절.
그 말씀이 왜 와 닿았어?
예수님께서 진실로 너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했습니다.
음, 음,
다시
음. 이한이는 몇 장 몇 절이 와닿았어?
이게 썩었어?
3장 36절이다.
어?
3장 30.
3장 36절? 무슨 내용인데?
하나님의 진노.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어? 아들을 믿는 자에겐 영생이 있고.
아니, 좀 들어봐.
아니, 듣고 있어. 안 들려. 가까이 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고 하나님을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한 사람은 하느님의 나라에 하느님의 진노가 거기에 머물 거야.
어, 이쪽으로 와. 자, 그러면 각자 받은 말씀 가지고 기도 한 절씩 해.
복수다.
자, 서아랑 이한이 서아도 한 마디 기도하고, 이한이도 한 마디 기도하고, 서아도 기도하고, 일로 와.
하, 하.
자, 해봐, 이한이.
나 기도했어.
서아부터 시작.
나 기도했어, 엄마. 하. 엄마 한 마디라며, 한 마디.
이쪽으로 와.
하나님 오늘 성경에 사람은 저기 하나님
안 들려. 이쪽으로 와.
하나님 오늘 성경을 읽습니다. 성령님 오늘 저에게 와닿는 말씀은 36절입니다. 3장 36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뭐라 했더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는다 했고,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하느님의 진노가 있을 거라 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아니 하나님 오늘 거기 여기서 저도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 듣고 있구나. 아, 하나님, 아니, 아직 기도 안 끝났어.
아멘. 음,
예수님의 말을 순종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서아는?
아, 아프다. 오려고 했잖아.
뭔가? <laughs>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 오늘 성경을 읽었습니다. 오늘 저에게 말하는 말씀은 3장 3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자에게 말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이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는 말씀이야.
우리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는 니고데모의 질문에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마음으로 받고 하나님 성령 세례 받기를 하나님 간구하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가기 위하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것이 아닌데 우리가 예수를 믿기가 하나님 쉬우면서도 어려운 이 말씀을 하나님 우리가 꼭 믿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이 보기에는 정신 나간 행위 같고 또 혹시 이단이 아닌가 불신하며 하나님 요즘 세상에 그리스도를 욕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참된 그리스도는 삶으로 또 언행으로 보여진다고 하니 하나님 우리가 거짓된 신앙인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남들이 하지 못하는 것 또 남들은 사랑할 수 없는 것을 사랑하며 삶으로 향기를 내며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기는 참된 신앙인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먼저 가정에서 실천되어지게 하시고 가정을 넘어 교회와 사회 공동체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선한 영향력 끼치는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삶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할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하나님 다른 어떤 기적과 아버지 은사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 내 안에 머물러 주시옵소서. 니고데모가 하나님 질문한 것처럼 어떻게 하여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냐는 그 질문에 예수께서 하나님 명쾌한 답을 주셨던 것처럼 물과 성령으로 하나님 거듭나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성령으로 세례 받아서 정말 뜨겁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마음에 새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롭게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엄마 바울은 두 번 태어났겠네.
아멘.
엄마,
그냥 태에서 그냥 태어났고 그리고 성령 태어났고.
몸에서 태어난 거. 세례, 그치. 우리 다 똑같아.
엄마, 엄마,
아닌데 우리 성령 태를 못 받았는데.
너는 이제 받으면 되지.
아니, 엄마, 나 어떻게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게 뭐야? 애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